아, 뭐 이렇게 길어. 아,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김없이 돌아온 환승연애 십 화 리액션이고요. 제가 오늘 노란머리 마지막일 거예요. 다음 주에 다른 색깔로 바뀔 건데 그때도 제 유튜브로 찾아와 주세요.
사실 유식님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죠.
유식이 맞아요.
그 대화하는 거를 다 기억해.
오빠, 오빠예요.
그리워.
곰돌이 그림 그리기?
와, 바로
재미가 없어요.
내일 둘레길 한번 갈까?
어, 데이트 거절당한 것 같아.
저는 근데 좀 더 다가.
열심히 하네.
아이, 피피엘 있어서 긴 거였네.
나도 모르게 약간 서운함?
다 알아보고 오라 그랬었잖아, 먼저.
잠시만.
기다려요. 근데 원규는 지연이야. 마음이. 아, 민경 현지 친한 거 너무 좋아요. 친하게 지냈으면 앞으로도. 아, 근데 참.
자, 이제 뜯어볼까요?
아.
지금 이 자리에서 나이를 밝힐 수 있습니다.
드디어 나이를 밝힙니다. 나도 궁금했더니안.
공.
공?
저는 구십팔 년생.
아, 공은 좀.
구십육 년생입니다.
서른이라고? 우진 썰이 섹시라고?
저는 공공년생이에요.
공공.
어, 진짜? 네. 키가 저보다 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동갑이고 두 살 어리더라고요.
에이, 제일 어려 보이는구만 뭘.
다 진짜 예상했었는데 저는 구십삼 년생.
아? 생각보다 어리잖아. 아기 한의사였네. 민경 공일 년생.
와.
어떻게 갑자기 확 나이 차이 느껴. 우진씨 포기하지 마요.
제가 사주를 봤는데 네 살에서 다섯 살 차이가 딱
<laughs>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주까지. 열두 시 테라스로 집합? 아, 문자 별론데?
열두 시에 테라스 집 앞. 이거
음, 민경이구나.
우진님은
아, 좋아! 아, 나 우진 민경 응원해요. 아, 우진 옷 근데 오늘 좀 좋다.
저희 이제 말 편하게.
스타일. 아, 아, 너무 싫어했다. 죄송.
현진님이
드디어 유식씨가 수고했어요라는 말 안 했습니다.
나이대가 비슷해 보이시 좋다.
어때? 저요?
아우, 그냥. 아니, 쓸데없는 그걸 하네.
볼일 없어. 근데 이렇게
아, 윤영이 열받는다. 윤영이 열받는다. 백현씨, 윤영한테만 잘해줘야죠. 윤영한테 관심 있으면. 왜 이렇게 나이 아무것도 안 중요해, 나이. 여러분, 어떤 나이여도 아름다워요.
말라도 되지? 어, 어, 그럼. 말라.
아, 나는 우진씨가 너무 좋은데?
계속 존댓말 써야 된다.
아, 원규가 따라오지 마! 아, 이번 환연뽀는 연기 연습하는 <laughs> 프로그램이야? 왜 이렇게 다들 연기를 하지 못해서.
진짜 친친된 거야.
와, 도와달라고 대화를 <laughs> 신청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애초에 둘이 너무 티키타카가 좋아서.
지연 언니, 사랑 앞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는 여성.
저는 이런 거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저는 아까 상상을 해보잖아요. 그런 데 들어가면 약간 다들
저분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
X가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X 신경 안 쓰는데. 본인이 가지고 온 옷만 입읍시다. 아, 뭘. 아, 지연 언니는 조금 어떻게 해야 될까?
난 너무 취했어. 현실을 생각보겠다는 거지.
<laughs> 뭐야? 왜 저래? 뀨! 뀨 너무 취했어.
근데 그게 신경이 쓰이는 부...
재밌다.
야, 정 안 떨어지는 게 신기하긴 하다. 어, 어. 저래도 좋은가 봐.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깼어. 아우, 할 수 있는 거 다 하네. 사고 칠 수 있는 거 다 치시네. 아, 언제 자니? 언제 자니?
어. 아야, 나 그 시은이랑 잠깐 얘기 하나만 해도 돼? 어, 어. 미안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뭐야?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넌 내가 신경이 하나도 안 쓰여?
아, 그랬구나.
악기 들렸다.
너무 화나가지고 왔나 보다.
라면 라면 막.
또 신경 안 써. 진짜 내 마음.
아, 근데 환승연애라는 장소 자체가 X도 신경 안 쓰고 다른 사람의 X도 신경 안 쓰고 내 마음만 신경 쓰고 이렇게 뭐 할 수는 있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래도 막 뒤섞이는 그런 감정 속에서 혼란을 겪는 게 보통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기적으로 나오신다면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위 사람들이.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뭐 물론 너는 너의 마음이니까 너 마음대로 마음.
배려가 너무 없다고 생각해. 재밌네. 아니 근데 안 보이는 곳에서는 할 수 있지 뭐.
아닌데?
아니 근데 찰스 언니가 말했잖아.
우진이 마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일확천금을 벌로 나왔는데 배려해야지.
권리를
우진도 오버한 것 같긴 한데 계속 저런 상황이 있을 것 같긴 했어요.
원규 정말 기분이 상했을 수도 있겠다. 좀 원규한테 갔어요.
아 미친아. 저 상황에 X룸을 간다고? 그러면 만약에 X가 두 명이면 방이 여러 개인 건가?
네, 확인하고 싶기도 하고 제가 이걸 봐야 제 마음을 더 알 것 같아요.
일 번 X 볼 거야, 이 번 X 볼 거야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건가?
원규였구나. 그랬던 거.
그지? X룸 가는데 저 옷 입고 가는 건 좀 아니죠.
엑스룸 열렸다고 해서 갈아입을.
어?
네?
그럼 뭐 저기서 만나는 건가? 그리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정하는 건가? 근데 여러분이라면 X룸 가시나요? 안 가시나요? 아, 환연을 나갈 건지부터 물어봐야 되는 건가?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누구야?
둘 다 선택했다. 와, 저 십 분 동안 대화 어떻게 해? 아까 전에 가위바위보에서 정하냐고 한 사람. 아, 근데 되게 궁금할 것 같아. 저기서 포기하면.
저는 오빠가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민경이 나갈 것 같았어. 와, 저걸 교실처럼 꾸며놨냐.
엑스룸이
아, 이렇게 반만 사진 찍는 거 이거 너무 우리 때 아니야?
생각하면 계속 웃으면서 그런 기분 같아요.
아, 에바야. 아, 지금은 민경 마음 다른데.
만나다 보니까 이제 그 결혼 얘기가 나오.
잘 봤고요. 유식 민경 X 커플에서는 유식 씨가 X룸을 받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뭔가 우진 오비 또 한 번 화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제가 최근에 티빙 관계자분의 특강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이십육 일 방송이 정말 정말 충격의 도가니다. 출연진들이 바닥을 막 굴렀다라고 표현을 하실 정도로 십이 화를 보게 되면 모두가 티빙을 욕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나중에 성지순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추측을 하건대 누군가 한 명이 X가 두 명이 나오지 않았을까. 뭔가 재형 씨가 X가 두 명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재형의 X가 한 번 더, 한 명 더 오면서 두 커플이 공개가 되지 않을까. 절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추측을 해보세요. 십이 화에 대체 어떤 장면이 나오길래 그럴까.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